안녕하세요. 호주유학클럽 여러분, 카일법무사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최근 들어서 이제 호주 유학 후 이민을 점수제 기술 이민 쪽으로 방향을 잡아 놓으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데요. 놀라운 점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점수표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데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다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 호주 점수제 기술 이민 점수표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점수제 기술 이민 점수표는요, 호주 이민성 웹사이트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상담 드리는 분들을 위해서 한국말로 번역을 해 놓은 것인데 내용적으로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글본 점수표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자, 기본적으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요 점수제 기술 이민 점수표에 나와 있는 이 점수들은 Time of Invitation, 내가 실제로 영주권을 신청하라는 초청장을 받았을 때 기준으로 딱 정지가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invitation을 받았을 때는 나이가 서른두 살이었는데 비자 신청할 때는 생일이 지나서 나이가 서른세 살이 돼요. 그럼 제 점수가 깎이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invitation을 받은 그날 당시의 기준으로 점수가 고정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생일이 좀 애매한 타이밍에 물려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한데 그런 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점수표 기준으로 개인의 조건들을 따져서 점수가 육십오 점 이상 구성이 되면 이오아이라는 걸 제출하실 수 있게 되죠. 이 이오아이는 Expression of Interest, 내가 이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이민 의향서예요. 쉽게 얘기하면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에 이력서를 내게 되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내가 호주로 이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나에 대한 내용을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육십오 점이 넘었을 때 이오아이를 Skill Select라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내 조건들을 집어넣고 내가 몇 점입니다 라고 나타내는 그 이민 의향서를 집어넣게 되면 연방정부 혹은 주정부에서 그것들을 열람하고 각 주정부 혹은 연방정부가 요구하는 점수와 invitation 점수에 맞춰질 경우 이제 invitation을 받아서 비자를 신청하시게 되는 거죠. 이 이오아이를 제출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직종 리스트에 내가 가려고 하는 점수제 기술 이민의 subclass, subclass 백팔십구, 백구십 혹은 사구일이 이 점수제 기술 이민 점수표를 이용해서 비자를 신청하게 되는데 각 subclass별로 지원을 할 수 있는 직종 리스트가 따로 있죠. 백팔십구 같은 경우는 엠엘티에스에스엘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이고 백구십이나 사구일에 대해서는 에스티솔 혹은 각 주정부별로 따로 제공하고 있는 그 직종 리스트 안에 내 직종이, 내가 종사하고 있는 직업이 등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다가 그 직업으로 내가 호주에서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기술 심사를 받으셔야 이 점수표상 점수를 토대로 이오아이를 제출하실 수 있으세요. 내가 종사하고 있는 직업이 직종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지 않거나 기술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신다라고 하면은 점수가 아무리 높아도 비자는 신청하실 수 없게 되겠죠. 그 부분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나이 부분 한번 볼게요. 나이는 아주 많거나 아주 적거나 다 만점을 받기 힘드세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가 이십오 점, 만 이십오 세에서 삼십이 세까지가 삼십 점, 만 삼십삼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가 이십오 점, 만 사십에서 사십사 세까지가 십오 점. 그러니까 호주에서 바라볼 때 요 나이대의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인 이민 지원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특정 분야에서 어느 정도 경력도 쌓였을 거고, 그리고 앞으로 일할 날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은퇴하는 그날까지 꾸준히 일을 해서 호주에 세금 납부를 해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지원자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만 이십오 세에서 만 삼십이 세까지를 최고점을 주고 있어요. 나이가 넘어서 만점을 못 받으시는 분들은 다른 영역에서 꼭 점수를 좀 확보하실 수 있는 점수를 최대한 확보를 하셔야 요 잃는 점수를 상쇄하실 수 있겠죠. 그 밑으로 내려와서 영어 조건을 볼게요. 영어도 역시 기본적으로 아이엘츠 each 육 점 영에 상응하는 Competent English가 만족이 돼야 이 이오아이를 제출하실 수 있어요. 영어 점수가 육 점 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기술심사를 통과하고 점수도 아주 높고 하지만 이오아이를 제출하실 수가 없으니 비자를 신청하기 어려우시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점수, Competent English에 상응하는 그 영어 점수를 획득했을 때 추가 점수는 없어요. 이오아이를 제출하실 수만 있어요. 반면에 Proficient English, 아이엘츠 each 칠 점 영에 상응하는 점수죠. 이 점수를 받게 되셨을 때는 추가 점수 십 점을 확보하실 수 있고, Superior English, 아이엘츠 each 팔 점 영에 상응하는 점수를 획득하셨을 때는 추가 점수 이십 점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공간의 이유로 제가 아이엘츠하고 오이티만 집어넣어 놨는데 아이엘츠하고 오이티 이외에도 피티이, 캠브리지, 그리고 뭐 토플 이런 시험들이 인정이 되니까 이민성 웹사이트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밑으로 내려와서 자, 호주 및 해외 경력, 여기에 지난 십 년간 관련 직종에 대한 경력이라고 되어 있죠. 호주와 해외 최대 이십 점까지 병합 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제가 호주에서 요리 학업을 마치고 요리로 기술심사를 통과했어요. 그런데 내가 한국에서 회사를 다닌 경험이 삼 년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경력 점수 오 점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받지 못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노미네이트한 직업과 관련이 있는 경력이어야 돼요. 셰프로 기술심사를 통과하고 셰프 직종을 노미네이트 했다면 셰프 관련 경력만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호주하고 해외 경력은 차이가 있는데요. 호주 경력은 일 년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지만 해외 경력은 삼 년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수가 차등적으로 분배가 되어 있고요. 지난 십 년 안에 경력이라 하면은 관련 경력인 경우에는 호주에 있는 경력, 한국에 있는 경력 모두 조합을 해서 점수를 얻으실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경력을 따지기 시작할 수 있는 그 기준은 직종에 따라 약간씩 차이는 있는데 기술심사의 통과 시점 혹은 학업을 마친 시점이 될 수 있어요. 이건 직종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직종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내 경력 점수가 어디서부터 인정이 될 수 있는지는 어, 조금 더 디테일한 상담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밑으로 내려와서 학력 점수를 한번 볼게요. 당연히 호주 내에서 취득을 한 학업은 인정을 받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이주를 하신 학업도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트레이드 직종에 관련한 Certificate 쓰리 혹은 Certificate 포, 그리고 호주 Diploma, 한국으로 치면 전문학사 레벨의 학업이죠. Diploma. 이 학위를 취득하셨을 경우 십 점을 추가로 확보하실 수 있고요. 학사 혹은 석사 십오 점, 박사 이십 점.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위에서 관련 경력만 인정이 된다 했으니 이 학력에 대한 부분도 내가 노미네이트한 직종과 관련이 있는 학력만 인정이 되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셰프를 노미네이트 했다 하더라도 호주에서 딴 diploma로 십 점만 인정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한국에서 사 년제 학사 학위가 있다. 근데 전공이 경영학과였어요. 그래도 십오 점은 받으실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한국에 있는 사 년제 대학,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사 년제 대학의 경우는 호주에서 다 인정을 해주는데 모든 학위가 인정을 받는 건 아니에요. 호주에서 인정을 하는 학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고 이제 그것을 유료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아까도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적인 대학의 경우는 인정을 받으실 수 있으나 본인이 조금 특수한 대학을 나왔다 라고 한다면 반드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법무 상담을 받으실 때 상담하시는 법무사님께 요 학위를 인정을 받을 수 있나요? 한번 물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 항목 보겠습니다. 호주 학업 인정. 최소 이 년 풀타임 이상 학업 시 오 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 이 년 풀타임은요, 그냥 단순히 햇수로 이 년이 돼야 된다는 게 아니라 크라이코스상 구십이 주 이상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학위만 인정을 받으실 수 있어요. 공부하는 햇수는 이 년인데 간혹가다 크라이코스상 등록이 되어 있는 주수가 칠십팔 주 혹은 구십 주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 이 추가 점수를 확보하실 수가 없어요. 이 크라이코스상 구십이 주 그리고 Australian Study Requirements에 있는 물리적으로 십육 개월 이상 호주에서 체류를 하면서 공부를 했을 경우 이 오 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학업을 선택하기 전에 크라이코스상 등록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호주에서 이 년짜리 석사 과정을 공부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전에 한국에서 취득했던 석사 과정에서 어느 정도 학점 인정을 받아서 몇 과목 면제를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CRICOS상 주수가 줄어들어서 요 오 점을 못 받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학점 면제를 받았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호주에서 십육 개월 이상 체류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셨고 원래 그 과정이 CRICOS상 구십이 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학점 면제를 받아도 CRICOS상 구십이 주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 점수를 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 밑으로 내려와서 전문가 교육과정 수료자라고 되어 있어요. 요 내용은 사실 그냥 보통 호주 유학 후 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해당이 안 되세요. 왜냐하면은 요 STEM 관련 학업 마스터 리서치 이상이라고 돼 있죠. 연구 석사 과정 이상을 호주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공부하는 과정이 STEM 관련 학업일 경우 십 점을 받게 되는데, 요 스템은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그 네 개의 단어의 머리 글자를 조합한 거고요. 리서치 이상으로 석사 과정을 마치셨을 경우에 요 십 점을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많이 적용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항목은 아닙니다. 그 아래로 내려와서 지정 언어 한국어 해서 NAATI 씨씨엘 시험 통과라고 돼 있죠. 이 씨씨엘 시험은요, Credential Community Language라고 일종의 시험이에요. 내가 한국어와 영어 간에 통번역을 어느 정도 레벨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시험인데, 요 시험을 통과하시게 되면 오 점 추가 확보를 할 수 있으세요. 그런데 위에서 아이엘츠 팔 점 영에 상응하는 점수 혹은 여기에 거의 근접한 점수를 가지신 분들은 한 삼 개월 정도 독학을 하셔서 요 시험을 많이 통과를 해 오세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 시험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 요 성적표는 삼 년간 유효하기 때문에 내가 invitation을 받는 날짜로부터 삼 년 안에 이 시험을 통과한 결과지를 갖고 계셔야 돼요. 이천십일 년에 이 시험을 통과를 했는데 invitation 이천십사 년에 받았다? 그럼 요 오 점은 클레임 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유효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새로이 시험을 보셔서 다시 확보를 하시던가 아니면 오 점을 포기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배우자 점수를 한번 볼게요. 배우자 같은 경우는 싱글이거나 호주 영주권자 혹은 시민권자 파트너를 갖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십 점을 받아가시게 되세요. 그런데 배우자가 있는데 호주 시민권자 아니고 호주 영주권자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자가 기술심사를 통과하고 아이엘츠 육 점 영에 상응하는 점수를 가지고 있고 만 마흔다섯 세 미만이다 라고 하면 역시 십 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은 이 기술심사 통과를 아무 직종으로나 기술심사를 통과하면 되는 게 아니라 주 신청인이 신청하는 subclass에 해당하는 직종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직업으로 기술심사를 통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subclass 백팔십구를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엠엘티 에스에스엘 안에 있는 직종이어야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배우자의 기술심사 통과도 엠엘티 에스에스엘 안에 있는 직종으로 기술심사를 통과를 해야 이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일팔구냐 일구공이냐 사구일이냐 그거에 따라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직종 리스트가 다르듯이 배우자도 역시 나와 동일한 리스트 안에 있는 직종으로 기술심사를 통과하셔야 요 십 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충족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배우자가 아이엘츠 each 육 점 영을 받으셔야 오 점이라는 점수라도 받아가실 수 있게 되겠죠. 그 아래 항목 보겠습니다. Professional Year Program. 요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요 Professional Year Program이라는 거는 회계하고 엔지니어링 그리고 IT 혹은 IS 학과만 한정적으로 신청을 해서 들을 수 있는 추가 학업이에요. 사팔오 졸업생 임시비자 때 이 과정을 수강하게 되시는데 일 년짜리 코스예요. 학교에 나가는 날은 보통 주에 일 회 정도 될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 학과 한정으로 추가적인 학업을 하는 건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Professional Year Program을 통해서 아주 대단한 학문적 성취를 하거나 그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얼마간의 돈을 주고 점수 오 점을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턴십과 학업이 좀 어느 정도 혼재되어 있는데 음, 아주 대단한 학문적 성취나 아니면 대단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제 접근하시기보다는 약간의 지출을 통해서 점수를 조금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 학과에 해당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요 회계, 엔지니어링, IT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큰 어드밴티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 Professional Year는요, 반드시 invitation 날짜로부터 사 년 안에 마쳤어야 돼요. 사 년이 넘어가면은 이 점수를 받으실 수 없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 두 개를 좀 건너뛰고 먼저 요거부터 살펴볼게요. 호주 지방지역 학업, 이 년 이상 호주 지방지역에서 학업을 했을 경우 오 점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강조를 했던 부분이에요. Designated Regional Area 라고 표현을 하는데 호주의 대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위치한 학교에서 학업을 마쳤을 경우 똑같은 학업 기간을 보냈다 하더라도 지방 지역에서 했으면 추가로 오 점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이게 나중에 아주 큰 역할을 하는 점수 중에 하나입니다. 비슷한 학비와 동일한 시간을 소진을 했음에도 내 점수표상 오 점이 더 생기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점수가 나이 부분에서 많이 상실되시는 분들은 이 점수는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는 점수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호주 지방 지역이 어딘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민성 웹사이트에 Designated Regional Area라고 검색을 하시면 우편번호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주의 우편번호에 따라서 내가 공부하는 학교가 그리고 또 사는 지역이 Regional Area로 등록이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요 위에 항목 다시 돌아와서 살펴보겠습니다. 요 주정부 후원이라는 거는 백구십 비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친척 후원 또는 지방지역 주정부 후원, 이거는 사구일 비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해당 주정부에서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만족을 시킬 수 있을 경우 주정부에서 추가로 오 점을 플러스 해줍니다. 그리고 사구일 비자 역시 사촌 이내의 친척이 나를 후원해줬을 경우 십오 점이라는 점수를 사구일 비자에 플러스 받을 수 있고요. 혹은 주정부 후원 조건을 충족했을 경우 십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자, 사구일 비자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주정부에게서 nomination을 받거나 아니면은 사촌 이내의 친척에게서 스폰서를 받는 건데, 어느 쪽을 가던 간에 만족이 되면 십오 점이 자동적으로 추가 점수로 얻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주의해야 될 점은요, 요 백구십 비자의 플러스 오 점, 사구일 비자의 플러스 십오 점은요, 내가 이 점수를 받음으로써 내 앞에 나보다 높은 점수를 가진 경쟁자를 앞지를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백구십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동일하게 오 점을 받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점수가 오 점이 평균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앞에 있던 사람을 내가 앞질러서 먼저 우선권을 갖고 간다던가, 높은 점수로 인해서 빨리 invitation을 받는다던가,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요. 모두가 함께 받아가는 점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실 뭐 점수의 어떤 드라마틱한 변화를 줘서 내가 영주권을 빨리 받을 수 있다, 혹은 내 경쟁자를 앞지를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보다 요 이오아이 제출 가능 점수가 만족이 안 되시는 분들, 육십오 점 혹은 오십 점 정도에서 머무시는 분들이 이오아이를 제출할 수 있는 어떤 구제책이다라고 보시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네, 여태까지 제가 요 점수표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게끔 좀 설명을 붙여드렸는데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에 코엑스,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에서 호주 유학 후 이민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세미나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이해를 하고 오셔야 저희가 드리는 설명이 조금 더, 어, 클리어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들을 한번 좀 잘 살펴보시고 내가 이 점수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간혹 가다가 본인의 점수를 굉장히 낙관적으로 막 다 최고점을 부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는 사실 현실적인 내 이민 가능성이라고 보기가 좀 힘들어요. 내가 갖고 있는 조건들이 어떻게 인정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가 앞으로 계속, 어, 세미나 들으실 때 좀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 호주유학클럽 유튜브 채널과 카페 많이 방문해 주시고 또 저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십일월에 한국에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